Provide is the entire over?
충격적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So this provides a lot of certainty for Ripple, frankly, me personally, because the SEC had sued me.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불거진 리플 매도 세력에 대해 말하였습니다.
The SEC has abandoned their appeal. And so they filed suit in December 2020.
그가 말하기를 리플 lock-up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모두 챙길 수 있을 것이라는 답을 내놓아 화제를 만들었죠. 이 소식 코끼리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최대 거래소 업비트에서 보유 중인 리플이 해킹을 당했다라는 정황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가운데 업비트 측은 해킹이 아니다 라는 말로 일관하며 대규모 매도에 대한 소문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코끼리 인사 올립니다. 리플 홀더분들이시라면 현재 리플 재단이 그리고 있는 그림이 무엇인지 오늘 제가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오늘 리플 재단이 공식 발표한 올해 lockup 해제 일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공식 자료를 한글로 번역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받을 수 있는 방법 설명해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굿모닝 크립토의 적허남 기자는 이번 업비트에서의 대규모 리플 매도가 해킹이라고 말하며 이 같은 진실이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 엄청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그러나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번 사태에 대해 소명하였습니다. 갈링하우스는 업비트와 관련된 모든 것은 진실이 아니며 리플 재단이 대규모 lockup 해제가 그 주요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리플랩스 재단은 올해 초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자체 재단 물량을 팔아치우고 있죠. 근데 좀 이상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lockup 해제를 진행했었는데 그 주기가 최근 점차 빨라지고 있는 것에 대해 블룸버그 터미널이 독점 폭로를 진행했는데요. 그러면서 리플 재단 내부자와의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이게 지금 미국 전역에서 난리가 난 이슈입니다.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는 현재 리플 재단이 의도적으로 기관과 결탁하여 가격 하락을 주도하여 가격을 일부러 떨어뜨린 뒤에 상승을 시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폭로하였습니다. 그리고 리플 내부적으로 진행하려고 했던 lockup 일정까지 폭로를 하게 되었는데요. 현재 데이비드 슈워츠가 폭로한 리플 lockup 해제 일정이 공개되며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리플 보유자가 세계에서 정말 많은 대한민국에서는 이 자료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오늘 제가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리플 내부 관계자가 폭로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리플 홀더 분들이시라면 무조건 아셔야 하는 내용인데요. 유튜브에 리플 관련 영상들이 하루에도 수백 개씩 올라오고 있으나 정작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전하는 유튜버는 없었습니다. 해외에서는 모두가 이 일정을 보면서 리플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무료로 이 lockup 스케줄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한글로 번역한 파일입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4838-0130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리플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을 단 하나라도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파일 받아보셔서 확인해야 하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보를 알면서 투자를 해야 그게 투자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투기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플은 작년 11월부터 올해 1월까지 역사적인 신고점을 갱신하며 상승을 이루어냈었죠. 그러나 현재 5개월간 하락이 지속되며 고점에서 물려있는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이때 역사적인 상승은 너무나 아다리가 잘 맞아떨어져 상승이 일어났었던 겁니다. SEC 위원장의 사임, 트럼프의 당선, 여러가지 호재와 재료가 상승을 주도했으나 이제는 재료가 동이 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SEC 비공개 회의에서 나온 의사록에서는 위원장 애킨스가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소송 이슈가 곧 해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lockup 일정과 맞물려 7월 중순과 하순에 역사적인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리플은 차트로 움직이는 코인이 아니라 재료로 움직이는 코인입니다. 제 번호입니다. 리플 평단가 들고 계신 거 보내주시면 상세하게 대응하시는 방법이 담긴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리플의 lockup 일정과 맞물려서 역사적인 상승을 이루어냈듯이 이번 보합세 이후에 상승이 일어나는 점은 리플 lockup 해제와 분명히 연관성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리플 재단은 현재 지금도 리플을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블랙록과 같은 거대 기관과 결탁하여 저점 매수를 시도하기 위한 lockup 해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들고 있는 리플을 파는 것이 아니라 언제 다시 물을 타야 할 건지 봐야 합니다. 내가 팔았을 때 하루 뒤에 상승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모든 투자자들은 차트를 보며 매수하는 거기 때문에 기관들은 거기를 터치하고 상승을 일으키죠. 리플랩스 재단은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 리플 재단 물량을 블랙록으로 이동시키는 작업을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블룸버그 터미널과 유투데이에서는 리플이 이 같은 물량 던지기는 블랙록과 결탁한 것으로 보이는 것은 이미 업계에서는 공공연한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아셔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재단의 lockup 해제는 재단의 물량 던지기입니다. 단기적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유발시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분 안에 자동으로 리플 lockup 일정이 담긴 파일을 문자로 전송해드리겠습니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 번씩 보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되는 시스템을 구비해 놓았습니다. 한 달에 무려 4만여 건이나 전송이 되신 거 보이실 겁니다. 저는 무엇을 바라고 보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런 양질의 정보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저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서로 윈윈하는 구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낸스의 엄청난 유명한 트레이더죠. 딥마켓이라는 사람이 현재 리플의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거 심상치 않다. 리플의 lockup 해제로 물량을 던지면 이 전부 다 블랙록과 같은 기관들이 다 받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게시글입니다. 오늘 올라왔었는데 결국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리플 보유자라면 무조건 리플 lockup 해제 일정을 아셔서 그 다음에 우리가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제가 일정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이 일정에 대해서 너무 모르시고 있고 간과하고 있습니다. 언제 리플이 오를지 내릴지는 lockup 해제 일정에 다 달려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국은 리플이 은행에 라이선스 신청을 하면서 이제는 정말 리플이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코인은 오를 수밖에 없는 태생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져야 할 관심사는 언제 오르냐죠. 저는 이 리플이 미친 듯한 폭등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정보를 알고 언제 투자를 할지, 언제 물을 타야 할지, 언제 단기적으로 먹고 나와야 될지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번호 010-4838-0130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리스트를 한글로 번역했으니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가지 마시고요. 무조건 이거 받아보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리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끼리였습니다.